매매를 하다 보면 나도 종목 좀 잘 고르고 싶다는 생각 한 번쯤 해보시죠. 근데 막상 어떤 종목이 좋은 종목인지 어디서부터 어떻게 추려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좋은 종목을 고르는 건 운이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체크에서 나옵니다. 꾸준히 시장을 관찰하고 그 안에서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을 추려내는 습관이 결국 종목 선정을 잘하는 노하우로 바뀌게 됩니다. 오늘은 테마, 종목 체크 루틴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종목 선정 이렇게 합니다. 매일 오늘의 테마와 주도 종목을 확인합니다. 키움증권의 0164 화면에 가격 급등 기준 상위 종목이라는 화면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거래대금 100억 이상으로 설정을 하는데요. 그 이유는 최대한 거래대금이 큰 종목들 중에서 매매를 하는 게 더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제 기준 5월 16일 금요일 기준으로 제가 키움증권 화면을 같이 켜고서 보면 좋은데 오늘 키움증권이 서버 점검이어서 켜지지가 않아가지고 일단은 같이 화면을 띄우지 못하고 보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어제 정리를 해놨는데 금요일 저녁 기준으로 비츠로시스라는 종목 전력 설비주인데 재료도 같이 확인을 해줘야 합니다. 1Q 1쿼터에 이제 여기 흑자 전환하면서 실적 개선 기대감으로 상한가 간 종목 거래대금이 125억 3억이 터졌습니다. 두 번째는 원일 T&I는 미국 알래스카 LNG 개발 회의에 한국 정부 초청했다는 소식에 급등을 한 종목이고요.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종목은 미국 FDA 수혜 본격화 소식에 21% 강세를 보였고 거래대금 무려 4,600억 정도 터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금일 등락률이 가장 높은 순서대로 정리를 하게 됩니다. 그거는 이 화면을 보고서 그냥 정리를 하면 되기 때문에 어렵지 않고요. 오늘은 지금 상한가가 보니까 요 거래대금 100억 이상 기준으로 딱 이 종목 하나만 나왔었는데 보통은 시장에 따라서 뭐 10개 이상 나올 때도 있고 10개 미만으로 나오긴 합니다. 근데 그때 이제 확인할 거는 급등한 종목들 사이에서 동일한 테마가 있다면은 오늘은 그 테마가 굉장히 강한 날이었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 같은 테마에 속한 여러 개의 급등한 종목들 중에서 차트를 확인하고 또 뭐 거래 대금도 같이 보면서 내가 지금 그 테마 내에서 어떤 종목이 가장 강력한지 주도주를 또 선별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러니까 주도주를 고르는 이유는 주도주가 아무래도 더 잘 갑니다. 이게 상승이 나온 다음에 조정을 받더라도 덜 떨어지기도 하고, 이 재료가 살아있는 한은 앞으로도 더 많이 갈 수 있는 잠재 상승률이 크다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재작년 2023년에 가장 강력했던 테마인 2차전지 중에서도 2차전지가 그때 이제 무더기로 다 상승을 했지만 그 중에서도 후발주인 2차전지 종목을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강력하고 유명했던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이런 종목들 매매하는 것이 나에게 수익을 더 많이 가져올 뿐만 아니라 떨어지더라도 다시 상승할 기회도 많이 있고 안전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런 과정은 모두 이제 주도주를 잘 보기 위해서 매일같이 확인을 하는 게 필요한 거고요. 물론 저는 지금 상위 6개 테이블만 정리를 해서 이것만 봐서는 어떤 테마가 오늘 시장을 주도한 테마인지 확인하는 데는 제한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도 이게 최소한으로 하는 정리이기도 하면서, 그리고 오늘 어떤 종목, 개별 종목으로도 어떤 종목이 제일 많이 오르고 시장에서 관심을 끌었는지를 한번은 확인하고, 어떤 종목에 돈이 많이 몰렸는지, 어떤 이유로 올랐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 재료의 상대적인 강도도 확인을 하고 길게 갈 재료인지 아닌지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부족하다 싶어서 아래는 이제 테마별로 어떤 테마가 많이 올랐는지를 테마의 상승률을 나타내는 heatmap이 있습니다. 요거는 테마로 참고를 하고 있고요. 들어가면은 핀업이라는 사이트에서 무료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보기가 저는 좋습니다. 빨간색이면 빨간색일수록 등락률이 높아서 빨개지는 거기 때문에 빨갈수록 아, 이 테마 오늘은 반도체 재료가 세게 올랐구나. 파란 게 짙어질수록 더 많이 떨어진 거거든요, 숫자가. 오늘은 이낙연주, 화폐개혁주가 많이 하락을 했구나를 전체적인 시장의 테마를 한눈에 보기 편하기 때문에 참고를 하고 있고 되게 일목요연하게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매일같이 이 테마의 등락은 바뀌기 때문에 테마의 종목들도 아래 보면 나오고 이 중에서도 제일 센 종목들도 우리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보고 이런 식으로 테마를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키움증권이 지금 켜지지 않는 관계로 다른 증권사 앱을 활용할까 하다가 설치하는 것도 조금 힘들고 로그인 비밀번호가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일단 트레이딩뷰라는 게 인터넷 웹 기반으로 네이버 들어가듯이 들어가서 볼 수가 있거든요. 설치 안 해도 볼 수 있고 이게 해외 거지만은 한국 코스피, 뭐 코스닥 이런 것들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오늘은 증권 차트 말고 이 트레이딩뷰를 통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그냥 간단하게 차트 볼 때 활용할 수도 있겠구나. 한번 소개할 겸 열어봤고요. 뭐 치면은 여기 그냥 이렇게 들어가서 보면은 트레이딩뷰에 들어가서 로그인을 하면은 프로덕트에 슈퍼 차트 들어가면은 이렇게 차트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찾기에서 뭐 지수로 찾아볼 수 있고 주식도 찾아볼 수 있고 선물, 뭐 암호화폐도 모든 종목에 대한 차트를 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의 한국 종목을 볼 거기 때문에 코스피부터 한번 열어보면은요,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 얘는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위아래로 휠을 굴리면은 이 차트에 뜨는 봉의 개수를 늘릴 건지 아니면은 확대해서 볼 건지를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기본적으로 코인 차트는 양봉이 초록색으로 나오고, 빨간색이 아니라 초록색으로 나오고, 그 음봉이 빨간색으로 나오고 있어서 익숙하지 않아서 좀 조정이 필요하긴 합니다. 그래서 좀 설정을 간단하게 해볼게요. 더블 클릭하면은 이 캔들에 대한 설정이 나오거든요. 그 전에 아마 원래는 여기 위에 이게 캔들의 종류를 고르는데 라인으로 되어 있으실 수도 있거든요. 라인이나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실 것 같은데, 이거를 캔들로 바꾸시려면 여기 요거를 클릭을 하셔가지고 캔들로 바꾸시면 되고, 아마 시간도 캔들 단위도 분봉, 뭐 시간, 일봉, 주봉, 월봉 이렇게 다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일봉 기준으로 캔들로 차트를 바꿔주고 요거 버튼을 누르면 제가 설정한 최종 상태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위에 있는 이 버튼으로 저장을 할 수가 있고요. 빠르게 설정을 해보면 body, 이게 왼쪽 게 양봉입니다. 빨간색, 파란색으로 하고 윅이라는 게 꼬리를 나타냅니다. 얘는 경계도 해줘야 되네요. 설정을 하면 익숙했던 색상의 캔들로 설정이 되는 게 보이고, 아쉬운 거는 이 지수는 거래량을 표시를 안 해줍니다. 네, 제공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데이터 없음이 뜨고요. 그래서 없이 봐야 되고, 이동평균선도 제가 지금 무료 버전을 사용하고 있다 보니까 여기 지표를 누르면은 추가를 할 수가 있는데 단순 이동 평균이 있거든요. 이 technicals에 가면은 단순 이동 평균을 클릭하면은 추가가 되는데, 여기에 뜨면서 보통 저는 5일선, 21선, 61선, 120선 4개 정도 기본적으로 설정을 하는데 무료 버전이다 보니까 딱 2개까지밖에 추가가 안 되더라고요. 이동평균선이. 그래서 이동평균선 없이 캔들만 보려고 합니다. 이제 코스피도 전체적인 흐름은 저희가 지금 코스피는 박스권에 같이 주봉을 보면은 이렇게 박스권에 갇혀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박스는 2022년 10월부터 박스 더 길게 보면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데 한 2, 3년에 가까운 박스 안에서 놀고 있는 게 보이고, 현재는 지금 박스의 상단 쪽 저점에서 다이렉트로 박스 상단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돌파해도 눌릴 확률이 높고, 돌파를 못하고 이 박스 상단의 저항을 받고서 조정을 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6주 연속 상승이 나왔고요. 다음 주에는 박스를 돌파하는지 아니면 조정받고 눌릴지를 봐야 하기 때문에 일단 저항 자리에 왔으니까 매도로 대응하는 것이 맞아 보입니다. 일봉으로 봐도 박스 상단에 부딪히고 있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미국장도 봐야겠지만은 미국장이랑 같이 봐야겠지만 다음 주는 하락할 수도 있기 때문에 스윙으로 가져가시는 분들은 적절하게 비중 축소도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종목으로 넘어가서 최근에 엄청나게 강력했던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이제 4x4인데 이재명 퓨리오사 방문 소식에 엄청나게 급등을 했던 종목이고, 이때부터 하나, 둘, 셋, 넷, 다, 여, 6일 6연상을 갔던 종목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 거래대금을 동반해서 상승을 했던 종목이 한번 이 고점에서 장대 음봉이 나온 다음에 하락을 하더라도 한번 다시 반등이 나왔다가 죽는 것이 주도 종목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즉 테마를 체크하는 이유는 이 파동을 못 먹더라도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저점을 다지고 2파 이후 상승 3파 때 이만큼의 수익을 먹기 위해서 종목을 정리하는 것이라고도 생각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최근에 엄청나게 상승을 많이 했던 테마주여서 말씀을 드렸고, 또 하나는 상지건설. 얘는 더 많이 올랐거든요. 더 많이 오르고, 얘도 장대 음봉 이후에 조정을 받고 이 음봉이 세게 나오다가 중간 양봉 나오고 음봉, 또 음봉 길게 나왔다 상승하려다가 다시 빠지고 음봉, 음봉이 점점 작아지면서 하락의 기울기도 완만해지는 게 확인이 되고, 이때도 상한가 한번 갔다가 다시 조정 나오고 다시 급등을 하는, 일봉으로 보면은 쌍바닥 패턴이 나온 건데, 이거는 하루만 나와가지고 잘 안 보이잖아요. 이럴 때는 시간 프레임을 좀 늘려서 보면은 올랐다 올랐다가 다시 상승을 하는 쌍바닥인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쌍바닥의 중간 고점을 돌파했을 때 샀더라도 상당한 상승을 먹을 수가 있게 되고, 매일같이 테마와 종목을, 급등한 종목을 체크하는 것은 훈련이 항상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상한가를 갔거나 엄청나게 급등을 하면서 거래대금 1,000억 이상, 500억 이상 이렇게 터진 애들을 추리면 매일같이 해봐야 10개 종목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을 일단 먼저 관심 종목에 추가를 일별로 한 다음에, 그러면은 일자별로 관심 종목이 정리가 될 거고, 이제 매일같이 그 관심 종목들을 살펴본 다음에, 그럼 아까처럼 조정이 나오고 있는 종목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종목이 저점을 찍을 때가 언젠지를 확인을 하고 상승인 거를 보고 걔네들을 다시 최종 종목 후보군에 추려내 가지고 걔네들 중에 이제 매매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오늘의 테마에 정리된 종목이 재료가 있으면서 제가 만든 검색기에도 같이 뜰 때, 교집합으로 이렇게 같이 나올 때는 저는 그런 종목을 좀 더 적극적으로 살펴봅니다. 제가 만든 검색기는 대량 거래를 수반해서 크게 상승한 종목이 이런 눌림목 자리에 왔었을 때 이평선이나 다른 지지선들이 겹치는 자리에서 빠르게 진입할 수 있도록 타점에 가까워진 종목들을 찾아주는 검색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같이 보기도 합니다. 키움증권이 오늘 안 켜져가지고 트레이딩뷰로 한번 종목을 살펴봤었는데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트레이딩뷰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코스피는 이번 주 긴 박스 상단에 도달했기 때문에 저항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 매매 조심하시고 흐름 항상 잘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